유튜브 쇼츠를 만들 때 몇 가지 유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팁들을 따르면 좀 더 효과적이고 관심을 끄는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짧고 간결하게. 쇼츠는 최대 60초 길이로 제한되어 있으므로 메시지나 아이디어를 명확하고 간결하게 전달해야 합니다. 초반 몇 초 안에 시청자의 관심을 사로잡을 수 있는 내용이 중요합니다. 세로 비디오 형식 사용. 쇼츠는 주로 모바일 기기에서 시청되므로 세로 형식 9:16으로 촬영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전체 화면을 채워 시청자의 몰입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효과적인 제목과 해시태그 사용. 제목과 해시태그는 콘텐츠를 찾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관련성이 높고 인기 있는 해시태그를 사용하면 더 많은 사람들이 콘텐츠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참여 유도. 댓글이나 좋아요, 공유 등 시청자의 참여를 유도하는 요소를 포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질문을 던지거나 의견을 요청하는 것이 있겠습니다. 고품질의 비디오와 오디오. 시청자의 경험을 향상시키기 위해 비디오와 오디오의 품질에 신경 써야 합니다. 밝은 조명과 깨끗한 배경, 명확한 오디오가 중요합니다. 창의성과 독창성. 시청자들은 새롭고 창의적인 콘텐츠를 선호합니다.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이나 아이디어를 개발하여 시청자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세요. 콘텐츠 가이드라인 준수. 유튜브의 커뮤니티 가이드라인과 저작권 정책을 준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적절한 콘텐츠는 제한되거나 삭제될 수 있습니다. 분석 도구 활용. 유튜브의 분석 도구를 활용하여 콘텐츠의 성과를 확인하고 이를 바탕으로 개선점을 찾으세요. 이러한 팁들을 유의하여 쇼츠를 제작한다면 더 많은 시청자에게 도달하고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